야, 이거 뭐야?
그거 하지마. 피 빼야지, 피.
응? 예.
와, 많이 잡았다.
아이고, 우리 사장님도 작은 거 다 방생하시네. 아이고, 이쁘다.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, 오늘. 아이고.
얘기했는데.
사장님 한번 쫙 보여주시죠. 어, 요만, 요만큼 하셨네, 오늘도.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아이고, 네. 오늘 회거리입니까? 매운탕 거리입니까? 회 매운탕. 아, 회로? 아유, 고생 많으셨어요.
정확한 팔.
아니요, 아니요. 이거 봐봐. 육십, 육십으로 가야 돼.
아, 내가 눈대중이, 응.
봐봐. 요 끝털이, 끝털이. 요 끝털이. 그거 되잖아. 아유, 되잖아요. 맞잖아. 맞잖아. 육십이라니까. 육자, 육자. 육자. 오케이? 육자, 육자. 육자. 아, 육자!
들어볼래? 여기서?
내 눈대중이 진짜 정확하지 않아요? 눈대중이?
들어볼래?
아, 내가, 내가
서방 nice.
육자광 하나.
Nice.
낚시, 아, 어, 그렇지, 그렇지.
Nice.
일사 이피 잘했어요.
풀어봐요, 풀어봐. 풀어봐. 잡아요. 나이스. 봐봐요, 들어봐요.
내 얼굴 사진 마요.
새우 아직도 살았어.
야는 손가락 잘라, 잘려.
아, 예, 저희요.
어이, 어디 갔냐, 바늘이.
물속에 넣어서 한번 한 거.
잠깐만요, 들어봐요. 어, 나이스. 오, 좋아, 좋아.
나이스, 사장님. 천천히.
이게 내 건데?
아, 아, 기다려, 사장님. 떠주시면 되잖아.
와.
나이스!
오, 나이스.
아하! 간단하셨네.
아, 나이스. 이거 살짝 물었는데? 잡아봐요. 못 잡아요? 주둥이 잡을 수 있어요?
장생 사이즈 딱 넘었네.
그걸 왜 밟아, 왜 밟아요, 왜 밟아. 주둥이 이렇게 잡아야지. 집어넣어요. 있는 힘껏. 더, 더, 더.
얘 이빨 없죠?
예.
벌리라고.
살짝 있는데.
벌려!
잘 뽑아요. 안 되겠다. 끝내야 되겠다. <laughs> 나이스. 요, 땡기다, 땡겨. 우후. 나이스. 들어봐요. 나이스. 왔어. 나이스.
오호. 어, 오늘은 잡네요. <laughs> 어머님, 나이스. 요호. 나이스. 오, 나이스. 요호호.
아하, 나 이, 나 우리.
아. 뒤로 가요, 뒤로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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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에이, 저기 걸렸네. 낚싯대 풀어요, 풀어. 풀어, 풀어. 예. 그거 내려놓고요. 저 수경 저거서 빼봐요. 안에. 오, 빠졌어, 빠졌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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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감사합니다.
어, 내 발 봤죠? 삼 등, 나이스! 예, 축하드려요. 나이스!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아쉬워, 사이즈. <laughs> 오, 나이스! 오, 저 여기 있어요. 앉아있어요, 저. <laughs> 보여줘요. <laughs> 와, 쌍거리 하셨네.
내 건데?
그, 저거 누구 거야? <laughs> 아유, 뭐예요? 한 마리 주기. <laughs> 나이스! 어, 역시 캐스팅. 멋져, 브로. 오호. 나이스. 어떻게 잡았어. <laughs> 나이스. 나이스. 오, 나이스. 사장님, 나이스. 아, 풀어봐요, 풀어봐. 이거 풀어봐. 이거를 이렇게 풀어. 풀어. 줘봐요. 잡아봐요. 잡아, 잡아. 에이, 떨어졌어, 떨어졌어. 에이, 끝났어. 어, 울어. 오, 나이스. 오, 사이즈 좋아. 어, 조심, 조심. <laughs> 살살, 살살.
잘 갖고. 오, 나이스. 오, 어, 이번 힘써, 힘써, 힘써. 오. 아닌데, 힘쓰는데? 어? 오! 나이스. 히트. 나이스. 와. 와, 이번 씨알 괜찮은데? 별로라고요? 오, 힘쓰는데? 오. 어, 멋있게 들어줘요. 오, 힘쓰는 거 봐. 오, 사이즈 돼. 오, 올려, 올려. Good. <laughs> 오, 나이스. 중치 나왔네, 중치. <laughs> Nice. Good. <laughs> 밥을 안 먹었나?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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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<laughs> Wow, nice. 어디 갔어? 오호, 나이스. 나이스. 오호. 어, 사이즈 좋아. 나 좀 봐요. 나 좀 봐. 나 좀 봐. 들, 더 들어, 더 들어. 나이스. 나이스. <laughs> 어쩌? 오, 나이스. 저기 걸렸어. 어떻게. 왜 하필 거기에 걸렸어. 일단 나이스. <laughs> 오호호, 나이스. 어.
우와! 성공했네.
와, 우리 사모님 우럭 딱 옆에다 이제 잡고 다시 또 담그기.
여기다 놔두고 담궈야지.
<laughs>
이 자리에다 놔두고 담궈. 난 넣잖아.
나이스. <laughs>
우후. 이거 들어가면 이거 죽으면 안 돼. 살려야 돼. 응. 죽, 죽으면 안 돼.
간을 빼.
그건 뭐 없어. 발 빨리 샀잖아, 우리.
주둥이를 잡아요. 잡아갖고 빼야지.
얘, 얘를? 어. 죽으면 안 돼. <laughs>
오, 나이스. 오, 무섭게 손을 확 잡으시네. 따단, 따단. 오, 나이스. 나이스. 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. 엉켰어, 엉켰어, 엉켰어. 엉켰어. 유후. 오, 나이스. 오. 오, 사이즈 좋아. 오, 사이즈 좋아. 와, 사이즈 좋다. 어, 들어봐요, 들어봐. 이, 자꾸, 자꾸 들어. 오, 나이스. 사모님, 나이스. 오, 오, 나이스. <laughs> 어, 어. 아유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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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우리 사모님 나이스. 나이스. 오, 사이즈 좋아. 이게 작아요? 환장해, 환장해. 빨리 집에 가요. <laughs> 나이스. 오호. 나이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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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나이스, 나이스. 잡아요, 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. 들어요, 들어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와, 빵. 와. 잠깐만요. 나이스.
오케이, 좋아. 잘 올려봐요. 어, 괜찮다. 오케이. 오케이, 집으로 가져가요. 자, 오케이. 저쪽으로 가져가세요. 여기, 아니, 풀르고. 풀러. 거기를 풀러요. 낚싯대를 풀러. 이렇게 해서 여기를 가지고 가요. 자, 가세요. 울어, 울어, 울어. 울어. <laughs> 생새, 생새우에 우럭이 물어버렸네?
에이.
폼, 폼 좋아, 폼 좋아, 사장님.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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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뭐야. 어야, 좋다, 야, 사이즈. 오, 나이스. 오케이, 아하. 아하. 우럭도 좋고, 액션도 좋고. <laughs> 사람도 좋고. 와, 좋아요. 나이스. 아우, 좋아. 와, 따, 큽니다. 삼십팔 구 되겠네. 응. 야, 사장님, 좋아요. 찌낚시. 찌낚시. 어, 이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?
좋다, 좋다. 좋다, 드디어. 아.
올라온다. 어싸, 나이스. 아이고, 서러움을 푸셨습니다. 사모님 봤죠? 봤어요? 못 봤어요? 확 들어갔어. 간 건가? 존나 큰 우럭이 나와버렸네. 와, 대박. 내려요, 사장님, 내려, 내려. 우와, 뭐냐, 이건, 야, 이건 키로, 키로 넘어가 버리는 거네. 야, 센치, 몇 센치 사장님, 딱 봐봐. 몇 센치?
이거 삼십오.
삼십오?
삼십오.
삼십팔.
삼십.
나 삼십칠. 사장님 삼십오?
삼십육.
자.
아, 이 대기가 무섭네.
삼십오. 오, 넘는다. 넘는다.
아, 넘는다니까.
삼십오 넘는다. 삼십오. 아니야, 삼, 삼십오.
삼십칠! 삼십칠, 삼십칠. 어, 삼십칠. 삼십칠.
거의.
진짜 크다. 보죠. 천천히 잘 올려봐요. 광어, 광어, 광어 같은데? 걸린 것 같아. 감겨요, 사장님? 감겨?
던졌었는데?
<laughs> 감아버렸다. 감아버렸어. 어, 천천히 잘 올려, 사장님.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 아니, 아니, 옆으로. 어, 풀숲에 걸렸네. 오, 아, 요 정도면 됐죠, 뭘. <laughs> 우럭 내장 먹방. 우후. 우후. 한 마리 더 간다. 아, 발 뜨거. 올라옵니까, 사장님? 안 커? 그, 괜찮구만. 이게 안 커요? 이 정도면 됐지 뭘. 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 나이스. 이만한 것도 유튜브에 나온다. 축하드려요, 사장님. 오케이. 오, 캐스팅. 오케이. 나이스. 뭔가 아니에요? 아니요?
아, 옆에랑 걸렸나? <laughs> 에, 옆에랑 걸렸구나. 어, 사장님. 아유, 구멍치기. 어허.
오, 큰일 날 뻔해.
아, 사이즈 좋습니다. 에? 아, 삼십이. 삼십, 잡는 거 봤어요?
에? 아니에요. 이거, 이거는, 이거는 사이즈도 아니에요?
<laughs> 나이스. 자, 이게 오늘 저기 캐스팅 하신 분이 잡은 건데, 아이고, 마리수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와, 진짜 많이 잡으셨다. 한 열세, 네 수 되는 것 같아요. 진짜 잘 잡으시더라고. 하, 멋있어. 아, 많다, 많아. 애기네. 야, 볼락 수준인데. 야, 사이즈 괜찮습니다, 사장님. 오래간만에 한 마리 나왔네. 야, 삼십 한 팔 되겠다. 삼십칠 정도. 축하드립니다. 음, 내림낚시. 괜찮은 거 나왔네요. 오케이. 어, 됐어, 됐어. 킵 사이즈 나왔어요, 드디어. 나이스. 아, 저. 천천히 한번 올려봐요. 이게 밥 먹다가 뭔 날벼락이 떨어졌다, 방금 위에서. 방금 위에서 떨어졌어요. 오, 찌낚시. 이거 한 마리 잡고 닐은 작살나고. 아, 사이즈 좋다, 야. 축하해. 어, 나이스. 어, 이쪽짜리 잘 나오네. 좀 많이 잡았어요? 어, 많이 잡았네. 응. 오, 많이 잡았다. 이게 역시 좌대에선 전보라면이지. 뭐 국수예요, 라면이에요?
이거 비빔면.
<laughs> 아, 비빔면.
전보 비빔면.
아, 전보 비빔면.